안녕하세요, 카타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완벽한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저 이미 아이클레이랑 섞고 있는데, 자, 준비물 먼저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이 물풀, 목공풀, 물, 풀, 바로바로 제일 중요한 거, 아이클레이, 그리고요 소다입니다. 빼먹은 거 없겠지? 아, 섞을 통이랑 섞을 뭐 있으시니까, 그건 기본적이니까. <coughs> 실험할 것도 준비해주세요. 자, 아이클레이와 물과 아모스물풀과 함께 섞어주세요. 자, 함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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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잘잘잘 섞어주세요. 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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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자! 섞자, 섞자. 네, 그러면 아이클레이가 이렇게 될 거예요. 잠시만요. 아이클레이가요, 이렇게 찐득찐득해질 텐데, 찐득찐득해져요. 그래가지고, 잠시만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뭘 넣을 거냐면요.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고 목공풀 넣고 딱풀 넣고 소다 넣을 거예요. 네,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제 물 넣어주세요. 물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다시. 자, 물 넣고 섞었고요. 여기다가 이제 이 목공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목공풀, 목공풀 쭉쭉. 자, 조금씩 투하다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자, 여기서 딱풀은 안 넣어도 되겠다. 여기서요. 일단 다 되긴 됐는데 묻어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소다 넣으시면 돼요. 자, 소다 넣겠습니다. 자, 소다 넣고 섞을게요. 자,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엄청 커졌네요. 와. 와. <laughs> 이렇게 커졌어요. 와, Oh my god. 잠시만요. 이거 진짜 제가 2배속이 아닌 걸로 보여드릴게요. 진짜. 네, 이상 카타였습니다.